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오십일 년 토끼띠 보살님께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평안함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애써 돌보아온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따뜻해지고 건강에 대한 걱정도 한결 가벼워지는 기운이 흐릅니다. 세월을 살아오시며 몸과 마음이 지치셨던 순간들이 있으셨겠지요. 특히 자식들 걱정에 밤잠 설치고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아 힘드셨을 텐데 이번 달은 그 모든 것이 차분히 자리 잡는 시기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을 지키는 방법과 마음의 안정을 찾는 지혜, 그리고 가족과의 복을 더욱 단단히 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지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어떤 마음으로 지내시는지 나눠주시면 함께 복을 나누는 좋은 인연이 될 것입니다. 먼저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겨울에 차가운 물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모든 것이 안으로 들어가 고요히 응축되는 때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부드럽고 섬세한 나무의 성질을 지니고 있는데 이번 달의 물기운은 그 나무에 단비를 내려주는 형상입니다. 마치 겨울나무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듯 토끼띠에게는 내면의 힘이 차분하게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가 뱀의 해였기에 변화가 많았다면 이제는 그 변화를 정리하고 안정시키는 시기가 온 것입니다. 물은 흐르면서도 모든 것을 품어주는 성질이 있듯 토끼띠의 따뜻한 마음씨가 주변 사람들에게 더욱 깊이 전해지는 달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평화와 안정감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 생각보다 많은 것을 이뤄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들과의 관계에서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따뜻한 위로와 감사로 돌아오는 때입니다. 물기운은 감정을 순화시키고 정화하는 힘이 있어서 혹시 마음에 담아뒀던 서운함이나 걱정이 있었다면 자연스럽게 녹아내리고 편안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건강면에서도 몸이 따뜻하게 유지되고 소화가 잘 되며 숙면을 취하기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작은 일상의 감사를 마음속에 새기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실 때, 가족의 얼굴을 볼 때, 그 순간순간에 고마운 마음을 느끼고 말로 전하는 습관이 더 큰 복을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물은 아래로 흐르며 낮은 곳을 채우듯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이 비어있던 마음의 공간을 채워주고 그것이 곧 새로운 기쁨과 기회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추운 날씨지만 햇볕 좋은 날 짧게라도 밖에 나가 자연의 기운을 받으면 마음까지 환해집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나 선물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사람에게서 안부가 오거나 자녀나 손주가 특별한 관심과 효도를 표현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기운은 흐르며 연결하는 성질이 있어서 끊어졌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고 그 속에서 따뜻한 정을 느끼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들어오거나 예상보다 지출이 줄어들어 마음이 넉넉해지는 흐름입니다. 이는 그동안 베풀고 나눴던 선한 마음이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오는 인과의 이치입니다. 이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누군가의 진심 어린 제안이나 초대를 받았을 때 거절하지 말고 흔쾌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모임이나 작은 행사에 참석하면 그곳에서 뜻밖의 귀한 정보를 듣거나 마음이 통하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은 흐르는 곳에 생명이 깃들듯 토끼띠도 움직이고 만나는 자리에서 새로운 활력과 기쁨을 얻게 됩니다. 특히 연말이라 송년 모임이나 가족 행사가 많은데 그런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따뜻한 정과 함께 내년으로 이어질 좋은 씨앗을 심게 됩니다. 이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과거의 아쉬움이나 후회에 너무 오래 머물지 않는 것입니다. 물기운이 깊어지면 감정도 깊어지기 쉬운데 지나간 일을 돌아보는 것은 좋지만 거기에 마음이 붙잡혀 있으면 현재의 복을 놓칠 수 있습니다. 대신 그 경험들을 지혜로 받아들이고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하며 앞을 바라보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몸을 차갑게 하거나 무리한 일정으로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휴식으로 기운을 보충하면 자연스럽게 건강도 지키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이번 십이월은 토끼띠에게 한 해를 감사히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을 준비를 차분히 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로 겉으로는 고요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다음 해를 준비하는 에너지가 쌓이는 때입니다. 토끼띠는 본래 차분하고 지혜로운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달에 깊고 고요한 분위기와 만나면서 내면의 지혜가 더욱 단단하게 자리 잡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오십일 년생 토끼띠는 오랜 세월 쌓아온 경험과 삶의 연륜이 이 시기에 빛을 발하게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의지받는 순간들이 자주 찾아옵니다. 이번 달 재물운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새로운 수입보다는 기존에 있던 것들이 다시 정리되면서 실속을 챙기게 되는 형태라는 것입니다. 마치 겨울나무가 뿌리로 영양을 모으듯이 흩어져 있던 재정이나 관계가 정리되면서 안정적인 흐름을 만들어가는 시기입니다. 밀린 돈을 받거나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보답하는 일, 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감사의 표시가 들어오는 등 따뜻한 마음과 함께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오는 달입니다. 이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여유와 평온함이 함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자연스럽게 감사한 일들을 돌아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이 풍요로워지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따뜻하게 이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서로를 아끼는 마음이 깊어지고 그 속에서 위로와 힘을 얻게 됩니다. 이런 정서적 안정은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주며 마음이 편안해지면 몸도 가벼워지는 흐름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일은 한 해 동안의 감사한 일들을 글로 적어보거나 마음속으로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을 확인하는 순간 복은 더 큰 복을 불러오는 법이고 그 흐름이 다가올 새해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선물이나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도 중요합니다. 토끼띠는 말없이 베푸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표현하는 만큼 돌아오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마음을 나누는 행동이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인정받는 경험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조용히 도왔던 일이나 잊고 있던 친절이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가 이번 달에 그 마음이 돌아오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금전적인 보답일 수도 있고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새로운 기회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사람들이 토끼띠의 건강과 행복을 먼저 챙겨주는 일이 늘어나며 그 속에서 삶의 보람과 기쁨을 느끼게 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랜만에 연락이 오거나 예전 인연이 다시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이는 단순한 안부가 아니라 새로운 협력이나 도움의 기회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그 과정에서 실질적인 이득이 따라옵니다. 또한 건강 관련해서 좋은 정보를 듣거나 효과적인 방법을 알게 되는 것도 놓치지 말아야 할 신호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모이고 그 기운이 재물과 인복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추운 날씨로 인한 건강 관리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거의 아쉬운 일들을 떠올리며 마음을 무겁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지나간 일은 모두 성장의 밑거름이었다고 여기고 앞으로 다가올 좋은 일들에 집중하는 마음가짐이 이번 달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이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당첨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십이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에너지가 모이는 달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차가운 기운 속에서도 내면의 지혜가 단단해지고 오랜 시간 쌓아온 덕이 결실로 나타나기 좋은 흐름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조용하고 신중한 성품을 지녔는데 이번 십이월의 깊은 물 기운은 그런 차분함에 더 큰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마치 고요한 겨울 호수처럼 표면은 잔잔하지만 그 안에는 풍부한 생명력이 가득 담겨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오십일 년생 토끼띠에게는 이 시기가 그동안 흘려보냈던 인연들이 다시 찾아오거나 오래된 관계에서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때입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지금까지 조용히 해온 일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베풀었던 마음씨가 이제야 빛을 보게 되는 흐름이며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따뜻한 감사와 존경의 말을 듣게 되는 일이 많아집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몸과 마음이 안정되는 시기라 오래 불편했던 부분이 차츰 나아지거나 새로운 건강관리법을 만나 몸의 균형이 회복되는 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의 평온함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내면이 편안해지면 몸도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이치와 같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과거를 돌아보며 감사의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한 해를 보내면서 고마웠던 사람들에게 짧은 연락이라도 먼저 건네보시길 권합니다. 그 작은 인사가 새로운 인연의 문을 열고 생각지 못한 기회를 불러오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집안 정리를 통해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새로운 공간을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비우는 만큼 새로운 복이 들어오는 법이니 낡은 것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뜻밖의 금전 소식입니다. 잊고 있던 보험이나 저축에서 예상보다 많은 금액이 돌아오거나 자녀로부터 용돈이나 선물을 받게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병원 방문에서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듣게 되어 마음이 한결 가볍고 밝아지는 시간입니다. 주변에서 오래 연락 없던 친구나 지인이 갑자기 찾아와 반가운 만남을 갖게 되는 일도 있으며 그 자리에서 귀한 정보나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반복되는 꿈이나 평소와 다른 직감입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꿈이나 맑은 시냇물이 흐르는 장면 또는 집안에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큰 복이 다가오는 신호입니다. 또한 이름 석자가 반복해서 귀에 들리거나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만남을 주저하지 말고 용기 내어 연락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인연 속에 귀한 기회가 숨어 있으며 작은 대화 하나가 큰 전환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걱정입니다. 토끼띠는 원래 신중한 성격이라 작은 일에도 마음을 많이 쓰는데 이번 달은 그 걱정이 오히려 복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하려 하기보다 적당히 흘려보내는 여유가 필요하며 다른 사람의 일에 너무 깊이 관여하기보다 본인의 건강과 마음 챙김에 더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추운 날씨에 무리하게 외출하거나 몸을 혹사하지 말고 따뜻하게 몸을 감싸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부터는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이번 달 재물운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십이월은 겨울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물의 힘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차가운 물의 기운은 흐르고 모이는 성질을 지니고 있어 재물이 한 곳으로 모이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시기에 토끼띠에게 특히 좋은 색깔은 검은색과 진한 남색입니다. 이 두 가지 색은 물의 본래 빛깔로 겨울 기운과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어 흐르는 복을 잘 받아들이는 그릇이 되어줍니다. 검은색은 깊이와 안정을 상징하는 색으로 토끼띠가 지닌 온화하고 차분한 성품과 아주 잘 어울립니다. 이번 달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검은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판단력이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내릴 때 검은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신중함과 지혜가 함께 작용하여 좋은 선택을 하게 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검은색은 에너지를 모으는 힘이 있어 흩어지기 쉬운 재물의 기운을 한 곳에 모아주고 불필요한 지출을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진한 남색은 깊은 바다와 밤하늘을 떠올리게 하는 색으로 지혜와 통찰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토끼띠는 원래 직관이 뛰어나고 사람을 보는 눈이 밝은 띠인데 이번 달 진한 남색을 가까이 하면 그 능력이 더욱 선명하게 발휘됩니다. 재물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에 좋은 인연을 알아보고 연결되는 힘이 강해지면 자연스럽게 돈의 흐름도 좋아지는 것입니다. 진한 남색 목도리나 스카프를 착용하면 목소리에 신뢰감이 더해져 대화 중에 좋은 제안을 받거나 예상치 못한 수입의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번 달 토끼띠에게 좋은 점은 오랜 경험과 쌓아온 인연이 빛을 발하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는 이미 세월 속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셨기에 그 지혜가 이번 달 재물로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특히 물의 기운이 강한 십이월에는 과거에 도와주었던 분들이나 오래 알고 지낸 인연에서 감사의 마음이 담긴 선물이나 경제적인 도움이 자연스럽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세월 속에서 쌓아온 덕이 열매로 맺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번 달은 가족 안에서의 재물 흐름도 좋습니다. 자녀나 손주 세대에서 효도의 마음을 담아 용돈을 드리거나 필요한 것을 챙겨주는 일이 생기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풍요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도 받게 됩니다. 토끼띠는 원래 가족에게 헌신적이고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성품이기에 그동안 주었던 사랑이 이번 달 따뜻한 형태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 시기에 꼭 실천하면 좋은 것은 검은색이나 진한 남색 지갑을 사용하거나 그 색깔의 작은 주머니에 돈을 넣어 보관하는 것입니다. 색의 기운이 재물을 지키고 불러오는 힘이 있어 같은 수입이라도 더 오래 남고 쓸 곳에 잘 쓰이는 지혜가 생깁니다.
또한 집안 북쪽이나 어두운 공간에 검은색 그릇에 물을 담아두면 재물의 기운이 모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 십이월은 토끼띠에게 조용하지만 단단한 재물 흐름이 흐르는 달입니다. 검은색과 진한 남색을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들이고 마음을 고요히 하여 흐름을 잘 관찰하면 필요한 것들이 때맞춰 채워지는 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십이월 돈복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물건은 푸른빛이 감도는 옥으로 만든 작은 토끼 장식입니다. 토끼는 본래 달과 인연이 깊은 동물이며 달은 물의 기운을 머금고 있어 올해 뱀해의 강한 불기운을 부드럽게 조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십이월은 차가운 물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이라 토끼띠에게는 본래 자신의 기운과 잘 어울리는 시기입니다. 이때 옥 토끼 장식을 거실이나 침실의 동쪽에 두시면 재물운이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오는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옥은 예로부터 사람의 기운을 정화하고 좋은 흐름을 불러들이는 보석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특히 오십일 년생 토끼띠는 올해 일흔다섯의 지혜로운 나이로 안정된 마음과 평온한 에너지가 중요한 시기이기에 옥의 차분한 기운이 금전적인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로 권해드리는 물건은 연꽃무늬가 새겨진 작은 도자기 그릇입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도 맑은 꽃을 피우듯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복을 일으키는 상징입니다. 십이월은 한 해의 끝자락이라 정리와 마무리의 기운이 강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이때 연꽃 그릇에 깨끗한 물을 담아 현관이나 부엌 한쪽에 두시면 집안의 맑은 기운이 흐르면서 돈이 들어올 자리가 정화됩니다. 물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하고 연꽃은 그 흐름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힘을 지니고 있어 토끼띠에게는 특히 좋은 조합입니다. 오십일 년생은 평생 쌓아온 덕이 많으신 분들이라 이런 작은 정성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물건은 황금빛 방울이 달린 작은 복주머니입니다. 방울 소리는 나쁜 기운을 흩어지게 하고 좋은 기운을 불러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십이월은 가족들이 모이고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이 많아지는데 이때 복주머니를 가방이나 옷장 한쪽에 걸어두시면 외출할 때나 사람을 만날 때 자연스럽게 좋은 인연과 돈의 기운이 따라옵니다. 토끼띠는 원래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따뜻한 성품을 지녔고 오십일 년생은 그 온화함이 더욱 깊어진 나이입니다. 이 복주머니 안에 쌀 한 줌이나 오색실을 작게 넣어두시면 오곡백과의 풍요로운 기운이 더해져 연말에 예상치 못한 소득이나 자녀나 손주로부터 받는 기쁜 소식이 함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방울 소리는 또한 마음을 맑게 하고 불안한 생각을 덜어주는 효과도 있어 평온한 마음으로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물건은 모두 토끼띠의 본래 기운과 십이월의 흐름, 그리고 오십일 년생의 지혜로운 에너지가 서로 조화를 이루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풍수는 거창한 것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를 따라 우리 삶에 작은 정성을 더하는 일입니다. 이번 십이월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그동안의 노고를 돌아보고 조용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돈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달입니다. 작은 물건 하나에도 마음을 담아 정성스럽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그 마음이 곧 복이 되어 따뜻하고 풍요로운 연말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